뒤에 너무 깜찍하죠? 깜찍하게 이렇게 꾸며주셨습니다. 제 취향을 다 때려박은. 먼저 이 초를 불겠습니다. 방금 말로만 들었는데 지옥에서 왔다고 들었어요. 절대 꺼지지 않는 초라고. 하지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무서운데 이거 약간. 이게 탁 펼쳐지고 계속 돌아간대요. Let's go. 노래가 꺼지지 않는다는 거였구나. 멈춰! 좀비야 이거. 멈춰! 멈춰! 당황스럽네. 불이 안 꺼진다는 게 아니라 소리가 안 꺼진다는 거였어. 처리할게요. 네, 부셔도 된다고 아까 하셨는데 그래도 모아들에게 폭력적인 장면을 보여줄 수 없으니까. 그리고 이게 케이크 너무 깜찍하죠? 어떻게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어. 이 녀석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이거 너무 잘 났으니까 캡처하세요. 먼저. 먼저 옆구리를 찔러보겠습니다.
음.
정말 봤을 때는 큰 이상이 없게 여기 옆구리만 잘 파서 먹었습니다. 우리 멤버들이 또 영상을 찍어놨다고 했어요. 보겠습니다. 오늘 연준이 형이에요.
너가 이제 스물한 살이니? 음.
그렇습니다.
그래, 너가 나한테 스물한 살 때 어, 나이 먹었다고 뭐라 놀렸던 기억이 나는데 너도 금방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. 어, 뭐, 어, 스물한 살 생일 축하하고, 어, 어, 생일 축하하고 화이팅!
<laughs> But it's twenty-four.
사랑한다.
음, 나다. 중학생 때부터.
생일을 축하해줬었는데 벌써 스물한 살의 생일까지 축하하게 되는 날이 왔구나. 사실 앞으로도 그냥 지금처럼만 계속 잘 지내줬으면은 좋겠고, 사실 되게 제일 걱정도 없고 탈도 없는 멤버여갖고 많이 기특하기도 하고.
너는 약간 이런 말하기 진짜 좀 민망한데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약간 보물이라고 생각해 너가.
어.
그렇지. 이거, 이거 빨리 따서 올려요.
그래 태현아, 너가 드디어 스물한 살의 생일을 맞았구나.
그리고 내가 생일 선물 뭐 갖고 싶냐고 카톡 보냈는데 응이라고 보내고 아무 답장도 안 하더라. 그래서 그거 빨리 답장 좀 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제 곧 내 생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기대하고 있겠다, 동생.
안녕, 귀염둥이.
Oh, no, never, never.
어때? 설렜어? 설렜구나. 다행이네, 다행이네.
Hey.
우선 생일 너무 축하한다, 태현아.
또 나의 룸메이트잖아. 룸메이트로서 진짜 오 점 만점에 오 점이야, 오 점. 너랑 계속 룸메이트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 <laughs> 진짜 항상 너무 고맙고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.
별점이야?
이거 빨리 따서 올려요. 카메라가 살짝 삐뚤다고요? 그게 불편하시다고요? 잠시만요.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곧 맞춰질 거예요. 자. <laughs>
살짝, 살짝 이렇게. 아니, 아니, 이렇게. 그렇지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
지금 맞나요, 여러분? 어, 지금 어때요? 오, 이 정도면 됐죠? Good! 저는 생일 때 부산에 있었어요. 정말 하기 힘든 진귀한 경험이라고 하면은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생일이 이월 사일이고 제가 생일이 이월 오일이에요. 그래서 이월 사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삼십 초부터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갖고 반반 맛이 다른 케이크에 사랑하는 누구누구 할 때 그 친구가 불고 누구 하고 열두 시가 땡 되자마자 태현이 하면 제가 불었어요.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여기저기서 찍혔더라고요. 뭐 저를 찍으신 건 아닌데 제가 걸렸더라고요. 그리고 어제 제가 회사를 잠깐 들렸던 게 가사도 가사인데 여러분들이 용산에 제 생일을 축하하는 간판들, 표시들을 많이 해주셔갖고 그거를 보려고 용산 쪽으로 왔어요. 그래서 그거를 잘 봤습니다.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버스 정류장에 있는 것부터 해서 카페들에 해놓은 것들이랑. 감사합니다. 근데 여러분이 왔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. 회사를 중간에 나왔던 빅히트 패밀리들이 보내줬어요. 지금 줄이 엄청 길어서 이게 무슨 줄인가 했더니 태현 씨 생일 카페 줄이었다. 용산은 너로 가득하다. 옆에 케이크가 날 보고 있는 것 같다고요? 여러분을 보게 만들어줄게요. 제 친구들이 잘생겼냐고요? 아, 제가 제일 잘생겼죠. 어차피 이거 안 볼 거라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. 딸기 라면 대 딸기 덮밥. 아, 둘 다 싫어요. 라면을 먹고 딸기를 먹거나 밥을 먹고 딸기를 먹는 건 괜찮아요. 뒤에 사진 보는데 진짜 예쁘게 컸다고요? 감사합니다. 예쁘게 태어났으니까요. 아, 이제 투두를 한다고요? 뒤에 있는 것들 다 따라해줄까요? 얘들아, 나 먼저 갈게. <laughs> 투두 보러 가셨어, 한 분. 사랑합니다. 바이바이.